5-1번 다항식 fx를 다음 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자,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. 자, 요 문장을 일단 식으로 먼저 써보면 fx는 x-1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. 자, 몫을 qx라고 하죠. 그럼 나머지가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fx를 x-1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먼저 일단 구해볼게요. 그럼 요 식을 x-1로 묶어서 정리를 해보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 요 앞부분은 똑같아요. 그죠? 그러면 더하기 1 곱하기 qx가 되는데, 자, 이 뒤에 있는 게 x-1로 나눈 나머지가 아니죠. 왜? 1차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는데 이거 2차잖아요. 그래서 그 말은 요 뒤에 있는 식이 아직 x-1로 더 묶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맞죠? 자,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부분을 x-1로 직접 나눠보시면 돼요. 그럼 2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. 자, 얘를 우리가 x-1로 나눈다. 그럼 여기가 2x가 일단 곱해지겠죠. 그럼 2x제곱 마이너스 2x. 그럼 3x 더하기 a가 되니까 더하기 3 해주면 여기 3x 마이너스 3. 그럼 a 더하기 3 이렇게 되죠. 그럼 요거를 식으로 적으면 얘는 x-1로 나눴을 때 몫이 2x 플러스 3이고 나머지가 얼마가 된다? a 플러스 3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요 식을 다시 x-1로 묶어낼 수 있는 거 다 묶어내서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곱하기 qx 더하기 2x 더하기 3, 얘가 몫이 되는 거고 나머지가 a 플러스 3, 요 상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나머지 일단 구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f의 x제곱 플러스 1이에요. 여기 적어볼까요? f의 x제곱 플러스 1. 자, 그러면 x자리에 x제곱 플러스 1 넣으라는 거니까 여기 x자리에 x제곱 플러스 1 넣으면 여기는 x제곱 되죠? 그 다음에 여기는 x제곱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더하기 x 대신에 x제곱 플러스 1 하고 더하기 1이죠. 뭐 굳이 계산할 필요는 없고요. 얘를 그대로 적어볼게요. 그럼 요거 곱하기 자, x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q에 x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뒷부분이 더하기 2배 x 대신에 x제곱 더하기 1 요거의 제곱 더하기 x 대신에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a 이렇게 바뀌겠죠. 자, 그래서 뭐로 나눈 나머지, 자, 이번에는 x제곱으로 나눈 나머지죠. 그럼 얘를 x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는 만큼 묶어라는 거예요. 요거 뒤에가 지금 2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아니죠. 차수가 더 크니까. 그래서 요 뒷부분을 또 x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는 만큼 묶어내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앞에 식은 일단 그대로 될 거예요. 앞에 식은 그대로 가져올게요.
자, 그러면 요 앞에 식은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 요 뒷부분을 x제곱으로 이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데, 요거 전개해보면 2x 4제곱 더하기 4x제곱 더하기 2죠. 거기에 x제곱 더하기 1이니까 여기 더하기 5x제곱, 그 다음에 여기 더하기 3 더하기 a 이렇게 돼요. 그럼 뒷부분을 x제곱으로 묶어내면 여기는 2x제곱 더하기 5, 자, 이렇게 곱해지고요. 그리고 a 더하기 3이 남죠. A 더하기 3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무슨 말이에요? 얘는 x제곱을 일단 묶어낼 수 있는 만큼 다 묶어내면, 자, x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1을 여기의 곱하기 qx, q에 x제곱 더하기 1 하고 요거 묶어지죠? 2x제곱 더하기 5. 얘가 몫이 되는 거고요. 남은 부분이 a 더하기 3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지금 나머지 두 개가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두 개의 합이 10이라 했으니까 2a 더하기 6이 10이 된다. 따라서 a 값은 2가 된다는 거 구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